임성재 선수가 디펜딩 챔피언의 자격으로 참가하고 있고, 아, 임성재 선수는 오늘 오전에 이 라운드를 출발해서 경기를 끝냈는데요. 임성재 선수의 이 라운드 주요 장면입니다.
십 번 홀로 출발한 임성재 선수는 전반만 무려 네 타를 줄였습니다. 어제 일 라운드에서는 네 차례 보기가 있었지만 그 보기, 아, 세 차례 보기가 있었지만 그 모든 보기가 쓰리 펫 보기가 나올 정도로 롱 게임 쪽은 나쁘지 않았습니다. 이제 본인도 그린 위에서 속도가 맞지 않아서 몇 차례 실수가 있었다고 얘기를 했었고요.
네. 그러니까 지금 플레이하는 일 번 홀과 이 번 홀, 임성재 선수의 후반 홀인데요. 이 번 홀에서는 그대로 들어갈 뻔한 정교한 샷 감각을 보여줬습니다. 그 이후에 까다로운 파쓰리 삼 번 홀의 모습인데요. 어제 일 라운드에 이 정도 거리에서 퍼팅을 할 때 거리감을 맞추는데 조금 애를 먹었잖아요.
그렇죠. 네, 삼 번 홀에서 쓰리 펫 보기가 나왔었고요.
하지만 이 라운드에는 파로 잘 지나갔고 삼 번 홀과 사 번 홀이 참 까다로운데요. 그 사 번 홀에서도 타수를 잃지 않았습니다. 그 사 번 홀을 지나면은 파파이브 오 번 홀은 기회 홀이죠.
확실히 웨지가 잡혔을 때는 항상 버디 기회를 만들어내는 임성재.
그리고 깔끔하게 버디에 성공하면서 오 번 홀까지 보기 없이 많은 타수를 줄였습니다. 오 번 홀을 지나면은 또 그린이 까다로운 육 번 홀과 또 조심해야 할 칠, 팔 번 홀이 기다리고 있는데요. 조금 많이 지나간 듯 했지만 돌아오는 파펫을 차분하게 성공했고요.
네. 확실히 일 라운드보다는 이 라운드에서 그린에 적응이 더 잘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 그리고 파쓰리 팔 번 홀인데요. 그런 가운데 이 그린 주변에서의 숏게임은 어제와 오늘 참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어요.
어제는 그린 적중률이 팔십팔 퍼센트가 넘는 기록을 보여줬던 임성재인데 오늘은 그린을 조금 더 많이 놓쳤습니다.
예.
하지만 세이브를 잘 했었고요.
그리고 임성재 선수의 이 라운드 유일한 오게티는 파파이브 구 번 홀에서 쓰리 펫이 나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, 버디 기회였었는데 이 홀에서 마지막 홀에서 보기가 나오면서 단독 선두에서 공동 선두로 내려왔습니다.
그래도 임성재 선수가 이 라운드에만 다섯 타를 줄이면서 칠 언더파로 이제 삼 라운드를 맞이하겠고요. 화요일에 국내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시차 적응에 대한 부분, 컨디션을 어떻게 유지하느냐가 참 관건이 됐을 텐데, 어, 일단 시간이 지날수록, 어, 임성재 선수 본인의 저력을 확실히 좀 보여주는 모습을 나타냈네요.
맞습니다. 그동안은 삼, 사 라운드에서 타수를 많이 줄이면서 우승을 기록하고 또 상위권에 갔었는데 올해는 이 라운드를 마쳤을 때 리더보드 가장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
네.